Good morning, good morning. 와우. 택시 투어 가려고 일어났는데 아침 풍경이 아직 해가 덜 떴어요. 와, 어저께 밤에 봐서 어떤 분위기인지 몰랐는데 너무 좋아라. 저기, 여기, 여기가 조식 먹는 곳이에요. 와, 불빛이 너무 아늑해 보이네요. 와우, 엄청난 초록 view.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커피 and tea, milk and orange juice. 여기는 빵 종류. 기본적으로 있어야 할 것들은 다 있네요. 와, 용과 있다, 용과! <laughs> 용과 귀신. 용과 망고, 수박. 짜라란.
있네. <laughs> 케첩 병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음, 음, 기대 이상 맛있어. 과일도, 과일이, 수박이
하트, 하트. <laughs> yantarasri 리조트. 와우, 우리의 리조트. 아침에 택시 투어 가기 전에 지금 우리의 리조트, 여기 옆에 오른쪽에 리셉션이고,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여기가 우리 조식 먹은 식당, 조식 식당. 그래서 들어오면 수영장 옆에 여기서 아까 밥을 먹었어요. 와, 빛 너무 예쁘다.
온통 푸릇푸릇. 온통 푸릇푸릇. 어, 어, 어떡해. 너무 좋아. 짜자잔. 짜자잔. 오늘 빛도 너무 좋고 날씨 요정. 오늘 택시 투어라 좀 되게, 어, 스케줄이 빡신 스케줄인데 날씨 좋아서 너무 다행이고, 아, 조식 먹고 택시 기다리면서, 어, 호텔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행복하잖아. 와, 우리 호텔. 구름도 이쁘다. 와, 와, 이 아침에, 어? 아침에 산 위에 저렇게 사와디카! <laughs> 사와디카! <laughs> 오늘 잘 부탁해요.
파인애플 이거야. 먼저 먼저 드리겠습니다.
와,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우, <laughs> 이런 sweet한, sweet한 기사님. <laughs> 택시 투어 우리의 첫 번째 코스 단테와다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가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완전 좋은 날씨 요정들. 와, 어떻게 밤에 와서 이 길을 못 봤는데 진짜, 어, 치앙마이 왔구나 싶어요. 너무 예뻐요. 와, <laughs> 여기는 단테와다입니다. 지금 들어가는 초입부터. 와, 환상적, 환상적. 너무 예뻐. 와, 여기는 천국입니까? <laughs> 천국입니까? 와, 우와, 우와, 너무 비현실적이야. 너무 예뻐. 여긴 어디? <laughs> 나는 누구? 와, 예쁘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쁠 것 같지 않냐? 우와, 미쳤다. 빛내림, 빛내림. 여기는 천국입니다. 우와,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쁘다. 우와. 어?
와, 갑자기 나오, 나온다. 와. 와, 물 색깔이 너무 신비롭다. 우와. 너무 예뻐. 자, 또 앉으세요. <laughs> 여기는 단테와다 천국이라고 합니다. 저는 천국에 왔습니다. 와, 너무, 너무 예뻐서 입이 다물어지지 않아요. 와. <laughs> 너무 행복해. 와, 너무 예쁘다. 어떻게 막 이래. 와, 너무 예뻐. 뒤도 돌아봐. <laughs> 몬잼으로 가는 길. 단테와다 너무 성공적으로 원이 없이 구경을 하고 지금 몬잼으로 갑니다. 오늘은 날씨가 받쳐줘서 사진도 예쁘고 너무 좋아요. 알림아, 여기 봐봐.
치앙마이를 치앙하자.
<laughs>
<laughs> 치앙하자.
추앙하자.
<laughs> 어때? 응.
너무 좋아.
첫날?
이미 이미 이백 퍼센트 어, 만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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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응.
오늘 밤에 삼백 퍼센트 채우는 <laughs>
어, 오늘 째째바 가가지고 광란의 밤을 보내는 거야? <laughs> 매일 가자.
매일 가야지.
매일 가자. <laughs> 고고싱. 응.
떡은 여기 전통 과자.
네. 음.
약간 약과 같은 거. 약과 꽃떡은 약과도.
어, 약과도 알아요? <laughs> 콴이 사주는 떡. <laughs> 몬잼 도착! 오, 너무 예쁘다. 여기가 그, 그 카페다. 유명한 카페. 와. 와, 수국이야. <laughs> 수국.
너무
몬잼도 생각보다 멋있네. 다, 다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다.
와, 하늘이 진짜 너무
<laughs> 저, 어, 여기 천국 같아.
천국, 천국이야 여기. 와.
몬잼 포토존.
Ready?
이곳은 몬잼이랍니다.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오늘 날씨가 좋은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One more. One, two, three. Okay. Next. Okay. Smile. One, two, three. Next spot, we move to giant tree.
됐나 여기?
You can do anything you want.
아.
No problem. You can go everywhere, take more photo by yourself. I'm just guiding you to photo spot, okay?
그럴 일은 없어. 널 좋아하면
너무 이뻤어요. 인형, 아니, 아니, 이제 인형 가든 플라워로 갈 거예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무서운 그네. 잼 투어 끝. 오, 이거 거의 월미도의, 월미도의 놀이기구 수준인데.
<laughs> 잉용플라워가든 가는데 썸태우 탔는데 <laughs> 난리 브로스.
Oh, and they come unstuck. Lady, running down to the riptide, taken away to the dark side. I wanna be your left hand man. I love you when you sing that song, and I got a lump in my throat, cause you're gonna sing the words wrong. Is this movie that I think you like? This guy decides to quit his job and head to New York City. This cowboy's running from himself. She's been living.
여기는 잉용 플라워 가든입니다. 사루비아가 엄청 많이 피어있는. 오늘 여기 만개라는데 정말 너무 예뻐요. 와, 산 위에 이렇게 예쁜 사루비아가. 와, 너무 예쁘다. 천국의 다리. 와.
언니, 내 영상 찍어줄게. 건너가봐.
어.
가요.
응. 가지튀김, 샐러드. 드디어 먹어보는 쏨땀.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고 그러길래.
싱싱한 옷.
오디도 있고 무화과도 있고.
꽃도 먹.
<laughs> 꽃 씹어 먹어볼까? 응? 응? 생각보다 맛있. 어, 아삭아삭해 꽃이. 이건 뭐지? 토마토, 새끼 토마토인가?
사실은 저 태, 한국인입니다.
응.
아니요.
믿을 것
<laughs>
아니요.
같아.
아니 그런 개그도 하시고?
여기 태국에 어, 어렸을 때에서 와서 열심히
어.
<laughs> 와, 샐러드가 예술이다.
공부했어요.
가지튀김.
자, 현지 맛집 로얄 프로젝트라는데 엄청 배불리 한 이천육백 원 정도 나왔어요. 와, 여기 엄청난 맛집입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태국인 입맛이라고 생각.
아, 오늘 먹었는데 태국인 입맛이에요?
네.
오, 우리 태국인 입맛이 맞나 보다. 치앙마이에서 듣는 나의 노래방 십팔 번. <laughs> 우리 콴, 콴님이 좋아하는 노래래요. <laughs> 치앙마이 첫째 날 택시 투어, 어, 콴, 콴님이랑 만났는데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한국 사람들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이미 스케줄이 만땅 있으시지만 <laughs> 너무 친절하고 좋아요. 비가 계속 내리더니 딱 카페에 도착하니까 멈췄어요. 그래서 지금 엘리핀 카페, 엘리핀팜 카페 와가지고 땡모반, 땡모반 한잔 합니다. 코끼리 밥 샀어요. 코끼리 밥. 요거 어, 한 바구니 다 밥 주기. 귀여워. 아, 얘 털도 있어. 너무 잠깐 안아주는데? 코끼리 밥 주러 가기. 아니야, 하나씩 먹어야지. 두 개, 두 개를 먹었어.
쟤 되게 육십만 원에 하나 있네.
얘, 얘는 꼭 두 개씩 달래. 내가 뭐 줄 때는. 아, 다시 줘. 드디어 왔다. 와, 영상에서만 보던 그곳. <laughs> 간다. 간다.
<laughs> 끝이야? 우리 호텔 바로 앞에 금요일 마켓, night market이 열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획이 없었는데 환님이 알려줘서 바로 호텔이라, 호텔 앞이라 가고 있어요. 와, 엄청 화려하다. 치앙마이의 밤거리. 와, 시장에서 밥을 먹으려다 우리 다리가 아파서 조금 고급진 레스토랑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원님만으로 가고 있어요. 이야, 날씨도 선선하고 와, 분위기 너무 좋아요. 배고파! 진저팜 레스토랑 왔다가 어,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waiting 걸어놓고 옆에 화이트 마켓 구경 왔어요. 아, 여기 마켓 이쁘네요. 이뻐요. 와, 원님만 앞에요. 가게들 이뻐요. 밥 먹으려고 waiting 하다가 예쁜 옷 발견. 와, 이만, 이만 팔천 원, 육백구십 바트. 예뻐요. 와. <laughs> 코콩씨. 와, 버스킹도 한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신기한 거 발견. <laughs> 두리안 도전. 우리 미슐랭 가기 전에 두리안 에피타이저. <laughs>
먹어보는 두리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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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먹고 싶죠? 응, 응. 이거 식감이 되게 독특해.
되게 빵 같기도 하고.
응, 응, 맛있어. 와, 두리안, 두리안 도전 성공. <laughs> 두리안 냠냠 맛있게 먹고 지금 진저팜 레스토랑에 가고 있습니다. 미슐랭 레스토랑 고고싱. 야, 이거 먼저 먹자, 빨리. 먹어보자. 옥수수 솜땀, 크리스피고, 팟타이, 카오소이, 베스트 메뉴만 골라봤어요. 왜? 어?